전기차는 절대 집밥이 없으면 구입하시면 안 됩니다. 생활이 너무 힘들어요. 다만 집밥이 있는 조건일 경우 그냥 집에 가서 꽂아놓고 다음날 아침이면 풀충전 돼 있어요. 몇천 원이면 돼요. 그리고 고속도로 지금 충전 중입니다. 지금 80%까지 보통 고속 충전을 많이 하는데 그 이상은 이제 배터리를 오래 쓰기 위한 안전장치라고 보면 되고, 80%까지 지금 19분 남았다고 하는데 200km 이상 충전이 되고 있어요. 이제 보통은 여기는 지금 SK링크 좀 빠른 충전소고, 보통은 이제 그 EPC라고 초고속 충전되는 부분은 300km 가까이 충전이 되는데 한 270에서 280kW 속도로 충전이 됩니다. 그런데 일반 고속도로가 고속 충전으로 일반적으로 충전되는 곳들이 보통 150km 정도 충전이 되고 좀 느린 곳은 100km 정도 충전이 돼요. 그리고 참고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충전소가 충전기가 한 휴게소마다 한 5개, 뭐 7, 8개, 적은 데는 3, 4개 이렇게 있는데 거기에 풀로 돼 있으면 전압을 좀 나눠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충전소의 자리가 널널할 때 혼자 충전하면 충전 속도가 더 빠른 경우가 있어요. 이거는 좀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실제로 그렇더라고요. 근데 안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, 그리고 지금 보시면 80%에 18분 남았다라고 지금 제가 25%부터 충전을 했는데 휴게소에서 그냥 뭐 화장실 볼일 보고 뭐 음료수 하나 사 먹고 아니면 밥을 먹고 이러고 돌아오잖아요. 그러면 똥 싸고 볼일 보고 오면 80%까지 요 200km 정도 속도면은 그냥 휴게소 볼일 보면서 휘발유나 내연기관 충전하거나 셀프 주유하는 거 그거 기다리는 시간도 개짜증나거든요. 그런데 그냥 볼일 보고 따로 충전하고 주유하는 거 그 시간보다 그냥 휴게소 오자마자 충전해놓고 볼일 다 보고 갈 때쯤 되면 거의 완충이 돼 있어요. 그래서 고속도로가 명절 빼고는, 명절에는 통행 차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제 전기차 충전소가 좀 부족할 수 있는데, 일반적인 경우면 고속도로에서 고속 충전을 휴게소 볼일 보면서 다 충전할 수 있는 충분한 활용이 되고, 집에 가서 또 충전해 놓으면 집밥인 경우 또 저속으로 완속 충전하는 경우 뭐 한 5,000원? 10,000원? 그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. 개꿀?